그래가지고 오늘은 우유로 만드는 파스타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일단은 불을 켜고 한 중불? 중불? 잘 모르고요. 올리브유를 조금 이렇게 이 정도? 한 두 숟가락? 조금 이렇게 좀 달아올랐다 싶으면 마늘을, 다진 마늘을 한, 한국인이니까 보이나요? 여긴가? 여기네? 오케이. 이 정도? 으악. 그러면 약불로 해야 되겠어요. 좀 볶는데, 아이고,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 다가 버터, 요거 저희 가짜 버터인데, 그래도 저한테는 진짜 버터. 그래서 어우, 마늘이 타면 안 되겠죠? 어우야, 마늘이 이제 그래서 버터가 좀 녹았다 싶으면 우유를 부어야 되는데, 우유를 이제 요 계량컵 필요 없이 그냥 계량컵은 자랑이고, 우유를 이렇게 파스타면이 좀 잠길 만큼, 너무 많이 넣으면 또 느끼해가지고 라면 하나 끓일 만큼 넣고 이제 불을 좀 세게 해도 되겠죠? 검정 게 올라오는데 마늘인데 이거를 후추로 둔갑을 시켜야겠다. <laughs> 후추를 이렇게 그래서 이건 뭐 취향에 따라 해주시고, 너무 우유만 있으면 좀 이따 면 끓일 건데 그러니까는 물도 좀 조금 넣어주고요. 그리고는 이제 강불로 바꿔가지고 끓일게요. 끓어오르면 스프를 먼저 넣어야 됐나? 그렇겠죠 아마? 그래서 전 스프를 좋아해가지고 다 넣을 거예요. 다. 근데 이게 또 바닥에 누를 수가 있으니까는 좀 이렇게 쓱쓱 젖어가면서 약간 빛깔이 로제 빛깔 보이네요? 이렇게 로제 빛깔이고, 이제 면을 넣을 건데 한 성인 남자 기준으로니까 이 정도? 이렇게 해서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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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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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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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알탕 같은, 알탕처럼 보이는데 이게 안 들어가기 때문에 반으로 또 넘쳐? 좀 더 급하게 조금 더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끓여줍니다. 원팬 파스타죠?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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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어떡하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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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하냐. 그래서 이렇게까지 끓이실 필요는 없을 것. 어우, 매워. 그럴걸요? 근데 이렇게 해서 한 8분 정도? 근데 아까 제 스파게티 보니까 9분이라고 써 있어가지고 전 9분을 할 건데 9분 동안 우유가 날아가지 않을 수도 있겠네. 그러면 좀 불을 좀 세게. 아이고, 젓가락이 떨어지고 이거 참 쉽지 않습니다 이거. 이걸 진짜 맛있게 진짜 맛있게 만드는 법이 있는데, 요 멸치 액젓을 조금 넣는 거예요. 아이고, 큰일 났다 진짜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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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계속 이렇게 우유가 줄어들면서 꾸덕꾸덕해지는 느낌을. 그리고 이제 멸치 액젓을 한 숟갈 좀 안 되게? 그다음에 이게 냄새가 좀 이렇게 좀 꾸렁꾸렁한 냄새가 나는데 맛이 좋다. 제가 멸치액젓을 좀 많이 쓰는데 요리에 애매한 그 중간 감칠맛을 좀 잡아준다 할까? 그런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끓여줄 거고, 진짜 이거 만들어 보시면은 왜 맛있지? 하는 거. 제가 볼 땐 멸치액젓이 진짜 큽니다. 멸치액젓이 진짜 커요. 멸치는 작지만 맛은 크다, 이런 느낌. 이게 통밀 파스타 라가지고 좀 안 익나? 먹다 보면 익어가지고.